자, 오늘은 새로운 쿡방이죠. <laughs> 오늘은 물론 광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맛집 셰프라는 게임인데요. 쿠킹피버 맛집 셰프라고 쓰는 게 나으려나? 여기는 햄버거 가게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패스트푸드 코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케이크집이야. 내가 이거 겁나 케이크 많이 태워 먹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해제된 레스토랑 해물 요리 전문점, 그리고 피자 전문점, 요렇게 제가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서 gamble을 하면 되거든요. 내가 보석이 필요한데 보석은 과금을 해야 되잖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 가끔 이렇게 gamble을 돌려보면 잘 걸리진 않은데 <laughs> 운이 좋으면 걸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햄버거 가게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는 제가 다 깼어요. 제가 이거 받아가지고 <laughs> 별도 다 채워놨어, 심지어. 처음에는 뭐 간단한 햄버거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는 막 토마토도 나오고 양상추도 나오고 막 그런 식으로 나와요. 자, 그러면 윰댕의 햄버거 가게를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자튀김 올리고, 햄버거, 핫도그, 패티. 자, 손님 감자튀김 2개요. 네네. 콜라. 자, 이제 햄버거 패티를 옮겨줍니다. 이게 또 잘못하면 타요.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 손님 감자튀김 받으시고 햄버거, 소세지 받으시고 케첩 뿌린 소세지. 네네. 자, 토마토 올리고. 돈을 안 찾으면 사람들이 안 와요. 그래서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한 개씩 이렇게 오픈하면 돼요. 자, 이제 소세지를 찾고 있죠. 소세지. 자, 어쨌든 여기는 제가 익숙하게 많이 했으니까 주도록 할게요. 자, 소세지가 다 익었죠. 안 돼! 아, 다 태워 먹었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거를 여기 맛집이에요, 맛집이에요. 햄버거 맛집. 이 동네 판교에서 제일 소문난 햄버거 맛집이죠. 이 동네에선 맥도날드보다 우리 집이 더 잘 됩니다. 케찹이요. 네. 자, 소세지, 할아버지 소세지. 네네. 자, 이번에는 안 태워 먹고, 안 태워 먹고, 안 태워 먹고. 저 빠르게 여기 올려놔. 자, 여기는 보온하는 데라서, 여기 아래는 보온하는 데라서 저기 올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손님들이 또 불만이 쌓이시면 안 되거든요. 빨리빨리 안 주면 여기 게이지가 있잖아요. 이 게이지가 다 떨어지면 손님이 그냥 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드려야 됩니다. 어디 뭐 옆집 간다고 맛있지 않습니다.
자, 햄버거 가게 완벽하게 제가 이렇게 클리어를 했죠. 그리고 좀 인테리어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일단 그 주방기계들이 있어요. 뭐 커피 기계, 커피잔 가격 올리는 거예요. 1인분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는 거 업그레이드하면 케이크 더 비싸게 만들기, 바닐라 크림, 딸기, 손님들이 좀 더 오래 기다릴 수 있게 만들어주려면 인테리어를 해줘야 돼요. 이 뭔가 이 안락한 시스템을 갖추면 손님들이 좀 더 오래 기다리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더 오래 기다려. 자, 그러면 우리 베이커리 가볼게요. 40레벨로 가볼게요. 이 베이커리 진짜 급해요. 자, 일단 쉐이크를 돌리고 케이크 시트를 올린 다음에 저는 이렇게 하나씩 올립니다. 그리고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자, 초코 케이크. 네, 자몽. 자몽인지 뭔지 커피, 네. 네, 손님. 자, 블루베리 올라간 케이크. 블루베리 케이크, 네. 자, 굉장히 요즘 블루베리 케이크가 우리 집 맛집이라서, 자, 어디야? 제일 급박한 데부터. 우리 집이 또 블루 케이크가 유명해가지고. 네, 손님, 잠깐만요. 자, 블루베리 올리고. 역시. 자, 이렇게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쉐이크를 하면서, 이게 굉장히 기억력에도 좋은 게임이에요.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게 많을 때 하나씩 주면은 저 게이지가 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게이지가 좀 더 남아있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먼저 케이크를 준비해 주시고, 자, 게이지가 지금 좀 떨어지기 시작했죠, 여기가. 요럴 때 밀크쉐이크 한 개 딱 주면 또 기다리고, 요럴 때 밀크쉐이크 한 개 딱 주면 시간이 길어져요. 그러니까 요거를 노하우 있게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벌써 끝났어요. 맛있게 생겼지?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 업그레이드를 하면 저 재료들도 더 좋아져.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해물 요리 전문점입니다. <laughs> 여러분 좋아하시는 가재를 보실 수가 있는데 가재 요리를 들어가 볼게요. 문어. 자, 접시 준비하시고 가재 요리, 가재 삶아주고요. 쉐이크 준비해줍니다. 자, 가재 파슬리 있는 가재 필요하다고 하시죠? 지글지글. 자, 지글지글 가재 건져주고요. 할아버지 드시고 음료수.
윰댕 과금러. 아닙니다. 저는 아직 과금을 하지 않고, 잠깐만. 아, 네, 문어 나왔습니다. 가재 파슬리가 신청이 안 됐는데, 망했죠? 이렇게 되면 지금 망했죠, 지금? 근데, 감사합니다, 손님. 아, 역시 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준비를 했나봐. 먼저 받으세요. 먼저 온 손님 이런 거 없죠? 그냥 되는 대로 줍니다. 자, 손님, 잠깐만, 금방 기다리세요. 금방 기다리세요. 금방 기다리세요. 금방 기다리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저처럼 손이 빠르면 금방 여러분들도 잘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돈을 벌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한 판 해보도록 하죠. 500원짜리 걸고 잘 안 나온다 생각이 들면 100원짜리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500원짜리 두 개로 더 달려봅니다. 이게 잘 되진 않아요. 왜냐면 이 개발 업체도 먹고 살아야지. 자, 그러면 우리는 가장 비싼 지금 돈을 벌 수 있는 피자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덜 됐나 그럴 건데, 자, 목표가 590원이지만 제가 좀 더 많이 치즈를 이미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이거 좋은 이 파마산 치즈를 사용하고 있어요. 팝콘, 오렌지 주스도 있습니다. 자, 페퍼로니 피자 신청하셨고 팝콘, 오렌지 주스, 팝콘입니다. 자, 치즈 미리 깔아놔요. 도박 중독이야. 도박 중독 아니에요. 도박 중독 아니에요. 우리 마카오 못 가니까. 잠깐만. 토마토 바른 거 신청하셨군요. 괜찮습니다. 곧 기본 페퍼로니 피자를 괜찮아요. 자, 지금 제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자, 손님 잠깐 먼저 가세요. 버리고. 자, 오렌지 주스 마시면서 기분 좀 좋게 해드리고. 자, 팝콘. 자, 토마토, 페퍼로니, 시금치. 자, 풀코스 피자죠. 손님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시금치 피자. 팝콘이요. 야, 빨리! 그렇지, come on. 아니야. 이거 아니세요? 워낙 토마토 케찹이 없어?
혹시 이 피자 원하시는 분 없나요? 아이, 버리면 됩니다. 자, 어쩔 수 없게 되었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 앞이라 좀 긴장돼서 그런 거예요. 토마토가 안 들어가 있어서 안 사시네요. 네, 그럴 수 있지. 저희가 영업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서 완료는 하긴 했는데 영업시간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막 밤늦게 하고 싶은데 또 이 주변 상권도 저희가 살려야 되니까 저희 혼자 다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딱 우리가 이제 딱 점심시간에만 팔아요. 점심시간에만 파는데 다른 곳들이 항의해가지고 아, 아쉽다. 아, 오늘 영 자꾸 실수하고 큰일 났다. 아, 정말. 잠깐 팝콘, 잠깐 팝콘, 팝콘 나왔어요. 아저씨. 네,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저 할아버지 맨날 오신 아버지인데. 아유. 자, 어디 기분 나빠. 기분 나쁜 곳부터 먼저 드립니다. 먼저 온 손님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분 나쁜 손님부터 먼저 드려요. Oh my god! 토마토 소스였어? 자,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말을 해야지. 네네네네네네. 아이, 오늘 장사 많았네. 아, 우리 장사 오늘 500원밖에 못 벌었어. 우리 동네 사람들이 또 너무 또 인스턴트만 먹었으니까 그러면은 좀 그 인스턴트 아닌 좀 이렇게 좀 싱싱한 것 좀 먹어볼까? 또 요즘 또 이렇게 또, 어? 스프! 지글지글 스프, 스프, 스프. 자, 이제 스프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또 아침부터 푸짐하게 문어를, 이렇게 문어 숙회 맛있지. 문어 아니면 이 총각은 우리 작가 양반 문어 많이 먹어. 우리 누가 먼저 왔지? 누가 먼저 기분 나빠? 기분 나쁜 사람 먼저 줘야지. 기분 나쁜 사람이 우리 집에서는 VIP이기 때문에 기분 나쁜 사람 이렇게 먼저 줘. 아유, 문어를 2마리나? 아저씨가 해산물을 되게 좋아하네, 문어를. 자, 기분 나쁜 사람 먼저 아저씨. 자, 오늘 또 아주 장사가 아주 잘 됐어. 브런치 카페가 열렸네, 브런치 카페. 어? 이 10,000원에 보석 20개. 얼마나 저렴해, 이 가격. 이거 봐. 여기 이 도심 사람들은 다 또 미국에서 유학하고 또 외국에서 유학하고 해가지고 아침에 김치찌개를 안 먹고 이렇게 다 브런치를 먹는다잖아. 그래가지고 이 동네 여기서 이 자리가 제일 꿀자리인데 이 동네가 10,000원에 20원. 10,000원에 20원이면 금방 또 하지. 또 이제 10,000원 금방 한 10판만 하면은 10,000원이니까.
갬블 한번? 자, 보석! 제가 또 이게 비싸 500원짜리 하고 있어가지고. 와! 500원 성공했는데 1,000원 벌었습니다. 2,000원 깎아먹고. 나중에 10판만 하면 10,000원 벌 수 있기 때문에 돈은 중요치 않아요. 언니 브런치 카페 한다면서요? 그래, 브런치 카페 하려고 언니 지금 하는 거 아니니? 보석 벌어야지. 자, 보석 나옵니다. 아, 보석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자주 나오는데 오늘 좀 특별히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벌써 다 털렸어요. 파산각이에요. 원래 사실은 오늘 광고가 10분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제가 재밌어서 얼마나 했죠? 뭔가 또 나의 역할이 심취해가지고 원래 계획, 지금 광고주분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야. 광고주님 혹시 괜찮으시면 보석을 저한테 주셔도 저는 거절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 심심할 때 이거 하고 있는데 보석을 주셔도 저는 개인적으로 거절하지 않을게요. 원래 이제 10분만 하는 거였는데 제가 대략 지금 한 2시간가량 했어요. 광고를. 아마 광고주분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죠?